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 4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의 하나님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 문장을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억울한 상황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급박하게 벌어지면 나도 모르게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서두르게 되고, 서두르다 보면 상황을 보는 시야가 좁아져 억울함을 풀기는커녕 오히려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빠지기 쉽습니다. 다시 말해 위기에서 벗어나려다가 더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 전혀 색다른 간구를 올리고 있습니다. 의의 하나님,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나님께 나의 곤란한 상황을 간구하더니 그 간구에 대한 응답이 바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해주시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너그럽게 하셨다는 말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넓은 공간 혹은 여지를 만들어 주셨다는 의미가 됩니다. 마음이 다급해져서 주변을 살피는 시야도 좁아지고 마음까지 각박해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넓은 마음, 여유로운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혹자들은 말합니다. 급할수록 천천히 하라고 말입니다. 이는 급하다고 서두르면 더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음을 경고하면서 급할 때 여유를 갖는 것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름길임을 일러준 것입니다. 사실 급할수록 천천히 하라는 말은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이미 수없이 남들에게 조언해 주었던 말이지만 그 말을 자기 자신에게 자기의 상황에 적용시키는 것은 그리 간단치 않습니다. 아마 살면서 이미 여러 번 경험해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론과 실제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본문에서 급할수록 천천히 할 수 있는 마음을 기도의 응답으로 얻었다고 고백합니다. 2절과 3절을 읽어보십시오. 쫓기는 다윗이 인생들을 향하여 훈계할 처지가 될까요? 이 표현은 마치 고양이에게 쫓기는 쥐가 고양이의 처지를 염려해 주는 것과 다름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주신 너그러운 마음이 하나가 되고 나니 잠시 후에 있게 될 하나님의 역사를 내다보며 원수들을 꾸짖고 권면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아니 매일 매 순간을 살아가는 동안 원치 않는 시련과 고난이 밀려온다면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고 마음을 정돈한 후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그럼 다윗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위기에 처해 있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너그러움을 주셔서 하늘의 지혜로 승리의 길을 찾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도 너그러운 마음을 간구함으로 내일의 승리를 준비하게 되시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